자, reference, reference movie를 어, 밑에 layer에 두고 위에 layer에서 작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여러분 컴퓨터에 코덱이 깔려 있으면 이제 웬만한 어, 동영상들은 불러올 수 있고요. 동영상을 불러오지 못하는 경우는 다음팟 인코더 같은 어, 인코딩 그 코덱을 converting 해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좀 바꿔주세요. 자, 파일, import 이렇게 파일로 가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따라해야 될 movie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케이 해서 눌러주면 importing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기 들어왔다는 거는 여러분 어떤 얘기냐면 여러, 이 After Effects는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After Effects는 이 movie 파일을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웨이브 보이죠? 요거는 사운드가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똑같아요. 그 밑에 timeline에 가져오면 곧바로 이렇게 comp가 만들어지죠. Composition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조심할 게, 자, 이 composition이 만들어지는 졌는데 세팅을 한번 봅시다. Composition settings 보면 어때요? 육사공에 삼육공이죠. 예? Frame rate는 이십오예요. 보여요? Duration 이 분 십 초. 여러분이 그냥 가져온 layer로 바로 가져온 movie에 맞춰서 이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자, frame rate이 이십오 초라는 거예요. 이십오 초. 그럼 여러분도 frame rate를 이십오 초로 하고 따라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Duration은 뭐 작업 환경에 따라서 상관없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처음으로 돌아와 볼게요. Undo에서 파일, 아니, compo, composition에서 new composition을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HD 천팔십에 이십구 점 칠, 구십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에? 이 불러온, 불러온 그 reference movie의 frame rate에 맞춰주는 게 편해요. 다 이십오 초가 아니겠죠. Reference movie들마다 frame rate는 틀리겠죠. 그 다음에 duration은 자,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하려는 건 삼십 초고, 정확하게 삼십 초를 할 수, 더 오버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일 분으로 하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백그라운드 생각, 백그라운드는 상관없고요. 그래서 오케이 눌러요. 자, 그럼 여기가 이 comp 원이 여러분들이 작업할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 comp 원 timeline, comp 원, 이 convert Composition 창에 요 동영상 movie를 가져와 볼게요. 어때요? 크기가 당연히 작겠죠? HD 사이즈니까. 그래서 여기서 사이즈를 키워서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HD 비율이라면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이제 이렇게 보면 여러분 어느 순간 이제 movie가 재생되겠죠? 잠깐만요. 보면 오케이. 자, 왜냐면 이 앞부분에 모션이 없어서 지금 안 보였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 영상의 앞부분을 가져오고 싶으면 요 부분을 요렇게, 아, 아래 요 타임 요 부분을 이렇게 set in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쯤에서부터 영상이 시작돼? 여기서부터 시작되면 여기, 자, 여기 timeline에 있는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갔어요. Layer에. 그래서 여기를 set in 해주시면 됩니다. Set in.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여기 안에 layer를 더블 클릭했기 때문에 layer, movie layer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앞으로 가서 이 composition 창으로 가면 이제 어때요? 보이기 시작하죠. 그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이 다시 한번 이 movie를 이 여러분이 새로 만든 HD 사이즈의 composition timeline으로 drag and drop 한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이 movie 안에 들어온 거예요. Layer예요. Layer. Layer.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아, 한 여기서부터 시작하겠다 싶으면 놓고 여기 위에 왼쪽에 Set in point to current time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시 위쪽에 탭을 눌러서 Composition Comp 원으로 돌아오고요. 그래서 하면 이렇게 그 시작되는 부분이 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여기서 보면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보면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그 끝나고 나서 Make a movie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